있습니다. 끝으로 다가오는 축구 승무패 67회차 분석 일정을 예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67회차 같은 경우에는 유로 예선, 그리고 월드컵 아시아 예선, 그리고 월드컵 남미 예선 세 가지 경기를 합쳐서 도사장님께서 67회차를 급조를 하셨는데, 판매 마감 시간이 월요일 저녁 9시 50분이기 때문에 자료 취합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요일까지 유로 예선이 나머지 경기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일요일 경기 결과를 반영을 해서 풋볼살롱의 현미경 분석은 월요일 오후에 전해드리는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오후 2시 이후에 국내 배당까지 나오기 때문에 국내 배당까지 결과를 반영을 해서 풋볼살롱은 오후에 최대한 빠르게 현미경 분석 자료를 취합을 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